우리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호산나 하는 것은 호시아나, 그런데 호시아나 이거를 이제 붙여서 하니까 호산나가 된 거예요. 호시아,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나, 영어로 플리즈, 제발, 그런 뜻 호시아나. 그럼 제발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그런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저께 우리 어선 한 채가 일본 해역에서 전복되는 일이 있었죠. 다 전복되는데 우리 선장님이 다 이제 구명정에 태워보내고 보내는 마지막에 아내한테 사랑해, 여보 사랑해. 근데 그 문자가 그 시간에는 못 갔어요. 결국 돌아가셨어요. 마지막 우리가 진짜 원하는 게 뭘까? 우리 인생에 한 번은 우리의 목표가 있잖아요. 그런데 인생에 쭉 살아가면서 내 생명의 위협이 오는 그 순간에 진짜 원하는 게 뭘까? 호스피스로 있는 제 친구 목사님들이 여럿 있습니다. 이제 곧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 무엇이 가장 하고 싶습니까? 물어보면 나 대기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뭐 대통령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여러분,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여러분 없어요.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없어요. 오늘 저녁에 된장찌개 끓여놓고 우리 자녀들과 함께 같이 밥을 먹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오늘 일상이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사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숨쉬고 살아간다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여러분 하나님의 큰 기쁨으로 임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그저께 또 미들턴이 누군지 아세요? 영국 왕세자 비. 깜짝하고 아무 소식도 없더니 왜 그러냐 그랬더니 여러분 암 투병하고 있다고, 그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고대 왕실 저 높은 왕궁에 살고 존경과 사랑과 여러분 모든 재물과 여러분 다이아몬드 이만한 다이아몬드 박혀있는 지팡이 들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도 여러분 암이 걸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에 하나님께 어떻게 있을까요? 우리의 삶은 목표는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희가 다 나를 버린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 이해를 하려고 하면 어려워요. 이해는 안 돼요. 그런데 순종하면 이해가 돼요. 순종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순종을 통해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모세야, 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여기 와서 나에게 예배할 것이다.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하겠어요? 그럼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신 걸 무엇으로 이해를 하겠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순종하는 이는, 아, 우리 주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셨다, 이해가 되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해가 되어지는 거죠. 예. 그럼 오늘 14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종려주일 바로 전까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이 종려주일 과정에서 하시는 일입니다. 유월절 되기 이틀 전에 시몬의 집에 가서 식사를 하는데 한 여인이 300데나리온 되는 순전한 나드를 갖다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예수님 머리에 부으니까 향은 퍼져나가는데 사람들의 생각이 팍 들어오는 거죠. 그럼 300데나리온이면 일당 20만 원을 잡아도, 그럼 요즘 우리나라 일당 20만 원짜리 그냥 막노동입니다. 예. 현장에 나가서 일하면요, 벽돌 제대로만 갖다 줘도 25만 원 받아요. 벽돌공. 벽돌 쌓는 사람은 40만 원 받아요. 놀라지도 않으시네. 예. 목수하는 분 보니까 55만 원 달래. 예. 그런데 여러분, 이 한 데나리온이 하루에 품삯이니까 20만 원 잡으면 6천만 원이고 30만 원 잡으면 9천만 원인데, 여러분 이것을 그냥 한꺼번에 그냥 예수님 머리에 붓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의 생각이 탁 돌아가지요. 야, 그걸 그렇게 허비하냐? 그거 허비하지 말고 그거 노인대학으로서 어른들 대접하면 몇 개 대접하는데 계산이 딱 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두라. 그 여인을 어렵게 앉을지 마라. 내 장례를 준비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장례가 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될 이유가 있느냐는 질문이 우리 앞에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죽음이 정해진 사람들이에요. 아이가 태어납니다. 돌잔치에 갑니다. 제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이가 앞으로 많은 풍파와 어려움을 당할 것인데, 그렇게 기도하면 옆에 있는 엄마가 기분이 좀 별로 안 좋아. 그냥 꽃길만 걷게 해주십시오. 그냥 아무 어려움 없게 하시고 풍파도 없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면 좋아하는데, 근데 기억하실 거는 여러분, 그거는 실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실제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풍파와 인생의 굴곡이 반드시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비록 금방 태어난 돌아이지만은 이 아이도 죽도록 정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죽도록 정해진 거예요. 아닌 것처럼 아무리 안 하고 세상을 보고 살아가도 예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여인 건드리지 마, 내 죽음을 준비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모든 인생은 다 죽어야 되는데, 죽을 수밖에 없는데 죽는 그 순간에도 소망이 되고 빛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길이 나야 된다. 할렐루야. 사람이 닦을 수 없는 새로운 길이 나야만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다. 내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은, 내가 이 죽음을 가는 것은 너희들에게 생명의 길을 내는 내가 길이 되기 위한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6천만 원이 아니라 9천만 원이 아니라 90억이라도 예수님 머리에 붙는 향유는 하나님의 은혜의 생명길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계산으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거 뭐 할 수 있는데 뭐 할 수, 그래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죽음을 건너가는 새 다리를 놓고 천국에 들어간 새 문을 여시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다, 내가 문이다 말씀하신 은혜가 여러분 이 말씀과 함께 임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로 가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를 따라오는 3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녔습니다. 잠시가 아닙니다. 우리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예배하잖아요. 예배하는 시간만 따지면 1시간, 옆에 식사하고 교제하는 거 따져도 3시간, 하루에 5시간이라고 쳐요. 일주일에 5시간을 주님과 함께 동행했다고 치면 제자들 3년 동안 같이 다니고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그러면 시간상 따지면 얼마나 차이가 많겠어요. 3년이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3년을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녔고 이제는 예수님이 주님입니다 고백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결정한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여러분, 베드로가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지금까지 따라왔는데 너희가 나를 다 버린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베드로가 조금 성질이 났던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죽을지라도 나는 안 그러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런 거 아니야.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다. 여러분, 기가 막힌 거예요. 내가 죽어도 안 그럽니까? 근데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순종으로 나가기를 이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러면 우리는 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너희가 다 버린다 그러면 우리가 안 버릴 수 없는 거예요. 예. 여러분, 베드로가 왜 실패합니까? 우린 뒤에 역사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 실패하잖아요. 왜 실패해요? 내가 지금까지 3년 동안 예수님 따랐고 3년 동안 결단을 했고 3년 동안 지금까지 연습이 되어 왔는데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달라. 여러분, 그렇게 생각이 너무 쉬워요.
제 후배들 가운데 정말로 기도하면서 함께 목회를 준비하고 또 목회를 하는 우리 기도팀이 있어요. 신학교 다닐 때는 하루에 3번씩 기도합니다. 새벽 기도 가서 1시간 기도하고, 정오에 가서 기도하고, 저녁에 가서 1시간 기도하고, 그리고 금요일 날 되면 금요일 날 저녁 9시부터 광주기도원에 가가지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아침 5시까지 새벽 기도하고 돌아오는, 여러분 이 훈련을 우리 후배들이 지금도 하는 후배들이 있어요. 좀 특별하게 헌신하고 정말로 믿음으로 기도로 한번 하나님께 승부해 보겠다고 열심히 목회 준비를 하는 우리 후배들 같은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 동역자들에게 제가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우리가 특별하게 기도하고 조금 열심히 기도했기 때문에 너들보다는 달라, 니보다는 내가 좀 달라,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무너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도 좀 특별하고 힘있게 기도하고 예배하고 성경 읽기를 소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는 분명하셔야 됩니다. 그럼 내가 너보다는 좀 나아, 그 생각을 하는 순간 우리는 베드로처럼 실패하게 될 겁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는 별게 아니에요. 내가 아무리 건강해도 모두가 다 평균화되는 그날이 와요. 아무리 키가 크고 이쁘도 평균화되고요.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평균화되고요. 마지막 죽음 앞에는 아무도 잘난 사람도 없고 못난 사람도 없고 다 똑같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될 겁니다. 우리도 내 생명의 호흡이 문제가 되고 내 생명의 위협을 당하면 우리도 주님을 버릴 겁니다. 나는 안 버려, 아니요. 그런 생각 꿈에도 하지 마십시오. 우리도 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하겠어요? 여러분, 두 가지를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 앞에 살아가는 거지 내가 이만큼 했기 때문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서 우리는 주님 앞에 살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도와주십시오. 할렐루야. 성도, 우리는 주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 힘 가지고는, 내가 열심히 따라간 것 가지고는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쫓아갈 수 없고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어떤 사람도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난 다음에 다시 성령의 은혜를 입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난 다음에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매를 들어 때려도 나는 하나님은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 십자가에 단다고 말합니다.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달리면서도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베드로의 결단과 베드로의 헌신과 수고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베드로를 붙잡아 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 힘과 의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쫓아가지 못합니다. 잠시는 쫓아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무너지고 맙니다. 예.
그럼 세례를 받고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하고 살아가는데 어느 날 교회 안에서 시험이 들고 다가옵니다. 헌신하고 수고하고 열심히 했는데 어느 날 섭섭이 따라옵니다. 그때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힘으로는 주님을 끝까지 쫓아가지 못하는구나. 아무도 쫓아갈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오시면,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면, 여러분 내 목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도 아, 사람은 다 죽는 거야. 별거 아니야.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면 주님은 주님이십니다. 고백하는 은혜와 역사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베드로와 같이 조금 특별하게 살아야 됩니다. 사실 내가 절대로 버리지 않겠습니다. 결단하셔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결단을 너 그거 쓸데없어라고 꾸지람하지 않았어요. 결단함에도 불구하고 너는 실패한다. 그러나 그 결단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 결단 위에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시는 날, 우리는 주님 앞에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쫓아가는 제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불가능하지만, 내 힘으로 끝까지 가는 건 불가능하지만, 오늘 베드로가 이거 할 때 나는 죽어도 버리지 않을 겁니다고 말할 때 아마 우리 주님의 마음이 조금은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단합시다. 결단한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결단한다고 이겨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결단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다시 실패했을 때, 우리가 넘어졌을 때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 그 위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땅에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돌이킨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저들에게도 성령의 은혜가 임해서 다시 회복하게 도와주시고, 그들이 회복할 때에 나도 넘어지면 우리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회복의 은혜를 주시기를 소망하는 겸손함으로 이 한 주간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